네, 한 주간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난 주요 이슈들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동아대 아시아개발연구소장 김태완 교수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일본의 보수 일간지인 요미우리 신문이 중국과 일본 정부가 4년 만에 대테러 대책 협의를 재개할 방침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예, 예.
양국 최근까지 센카쿠 열도 주변에 이런 영유권 관련해서 아주 좀 첨예한 대립을 보여왔는데 이렇게 좀 테러 문제에 대해서 협력한다는 보도 약간은 의외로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네네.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난주까지만 해도 중국의 해양수시선 한 10여 척이 중일 간 영유권 분쟁이 뜨거운 센카쿠 열도의 영해는 아니지만 그 바로 바깥적인 접속 수역 내를 항행하고 또 일본 측은 강력하게 영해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경고방송을 하고 그랬었습니다.
네.
접속 수역은 영해 바깥 부분, 그러니까 12해리가 22km입니다. 22km에서 44km까지 범위 내에서 설정을 하는데요. 관세나 재정, 출입국 관리, 보건, 위생관계 등의 어떤 규칙 위반을 예방하고 그리고 처벌하기 위해서 연안국이 통제권을 행사하는 수역입니다. 그래서 영해 침범은 아니지만 접속 수역을 허가 없이 넘어가게 되면 연안국은 대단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주권 침해에 준하는 자존심의 손상을 느끼게 되거든요.
네.
이 센카쿠 주변의 이 접속 수역을 중국의 어선들을 수시로 떼지어서 조업하면서 넘어서고요. 지난주처럼 중국의 해양수시선도 심심치 않게 침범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중국의 해양수시선이 이어도 해양과학기지에 종종 출몰해서 긴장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네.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경우는 영해를 갖는 섬이 아니고 이어도라는 암초 위에 건설된 과학 연구시설입니다. 그래서 중국 선박이 바로 코앞까지 접근해도 국제법적으로는 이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은 아니기도 합니다.
네. 센카쿠 문제뿐 아니라 중국의 시진핑, 일본의 아베 정부가 들어선 이후로 늘 좀 갈등하는 모습만 주로 봤는데 이번에 좀 테러 문제에 대해서 협력하는 모습을 보이는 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특히 먼저 중국 입장에서 보면요. 최근에 중국이 주변국들과 너무 갈등 일변도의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중국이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지구촌의 핵심 있는 책임 있는 강대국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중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게 분명하고요. 이 와중에 다음 달 9월이죠. 4일과 5일에 이틀에 걸쳐서 중국 항저우, 상하이 아래에 있는 도시입니다. 옛날 남송의 수도요. 그 항저우에서 G20 정상회담이 열리거든요. 중국은 의장국으로서 주최하는 이번 항저우 G20 회담이 성공리에 개최되기를 바랄 텐데요.
지금까지 주변국들과 갈등의 이미지에서 좀 벗어나서 좀 뭐 그런 협력하는 강대국에서 면모를 보이고 싶은 그런 이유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테러 문제는 지구촌에서 상당히 공감대를 강하게 형성하는 이슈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해상 대테러 공동훈련 같은 경우는 중국, 일본은 물론이고 한국, 미국, 뭐 동남아, 오세아니아 국가들도 함께 참여해서 공동훈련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갈등하면서도 협력하고 뭐 협력하면서 갈등하는 게 국제관계다 뭐 이런 걸 말씀이신데 오늘 뭐 중국과 아세안 사이에 남중국해 핫라인을 설치하기로 합의했다 이런 연합뉴스의 보도가 있었는데요.
네네네. 네. 네네. 네.
이것도 좀 그런 갈등과 협력을 동시에 하는 국제관계 모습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지난달 7월 12일에 우리가 잘 알다시피 국제상설재판소가 중국과 필리핀의 남중국해 분쟁 도서에 관련한 그 판결에서 필리핀 손을 완전히 들어주었었습니다. 중국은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시했고 또 무력 시위도 하기도 했었죠. 근데 중국이 이제까지 주장해오던 남중국해 거의 90%를 차지하는 구단선이 국제사회에서 거부된 것이기 때문에 중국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의할 점은 필리핀의 두테르테 대통령이 국제사회의 이런 우호적인 여론을 등에 업고 중국을 몰아붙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중국과 대화할 수 있다는 여지를 남겨줬거든요.
네.
중국은 기본적으로 양자 간 대화를 주장해왔고요. 이런 면에서 보면 마약 사범을 사살하는 그런 정책을 써서 호불호가 나뉘는 두테르테 대통령이 제가 보기에는 대중외교에서는 좀 지혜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국제 정치라는 것은 국제 관계는 영원한 갈등하는 그런 관계도 아니고 영원히 우호하는 그런 관계도 아니고 갈등하면서 협력하고 때로는 이해관계에 따라서 협력하면서도 동시에 갈등이 일어나는 거, 그게 바로 국제 관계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고요.
네.
동남아시아 이 아세안 국가들의 대부분 국가들은 중국과 영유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부딪힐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좀 이런 우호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계속 몰아붙이면 몰아붙일수록 동남아 국가들이 우리가 아시다시피 필리핀도 미국을 오히려 미군을 다시 불러들이고 있고요.
네.
미국과 밀착하는 그런 명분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도 이런 강온 양면을 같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국제 관계의 어떤 본질에 입각한 행위라고 보는 거죠.
네. 또 최근 중국의 베이다이허 회의가 개최됐다고 언론들의 보도가 있었는데 이 베이다이허 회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또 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건가요?
네네. 중국은 아시다시피 일당 공산당 독재 국가입니다. 그렇다고 뭐 1인 독재는 아니고요.
네.
후진타오 때는 9명의 공산당 중앙정치국 상무위원이 집단 지도부를 형성해서 통치했고요.
지금의 시진핑 정부는 7명의 상무위원이 집단 지도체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해마다 여름 휴가를 정통적인 휴양지인 발해만입니다. 발해만의 베이다허라는 그 북제하라는 지역에 모여서 함께 여름 휴가를 보내면서 국가의 중대 안건들을 논의하고 또 암묵적인 합의를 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는 현직 지도자들뿐만이 아니라 물러난 원로들까지 함께 모여서 논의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보고요. 물론 비밀 회의입니다. 그 개최 시기도 공개하지 않고요. 다만 주요 지도자들이 공식 석상에서 여름에 갑자기 동시에 사라진다 하면은 사람들은 아, 북자회의가 시작됐구나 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한 2주 정도 진행된다고 하는데 올해는 7월 29일부터 한 열흘 정도 진행됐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요번에 특히 관심을 가지게 되는 이유는 내년에 19차 공산당 대회가 개최되거든요. 그래서 지난 2012년 18차 때 선출됐던 지도부가 대대적으로 교체되는 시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그 누가 교체 대상이 되는지를 이렇게 합의하고 암묵적인 그런 협의가 있지 않겠는가 해서 관심을 집중하고 있고요. 또 하나 관심을 가질 것은 중국에는 7상8하라고 해서 암묵적인 원칙이 있는데 67세는 정치국 상무위원회에서 물러나고요.
네.
될 수가 있고 68세는 이제 물러나는 거.
네.
그러니까 일종의 나이 제한인데요. 이 나이 제한에 따르면 현 지도부에서는 시진핑과 리커창 이외의 모든 지도자들은 이렇게 은퇴하게 돼 있죠.
네.
그래서 그것을 준비하고 있을 것이라고 해서 관심이 많이 들고요.
네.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더 말씀을 드리면 시진핑이 정권을 가지고 나서는 반부패, 부패 척결이라고 해가지고 정적들을 많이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시진핑 중심의 강력한 정권이 형성되지 않겠는가.
네.
그렇게 집단 지도체제라고 하기에는 좀 무색할 만한 시진핑 중심의 강력한 권력 구도가 형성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중국 국내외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중국의 베이다이허 회담 소식까지 전 세계 곳곳의 이슈들 오늘 정리해봤는데요.
네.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동의대 아시아개발연구소장 김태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